안녕하세요. 불편한 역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일본 기득권층은 자기들이 멋대로 조작해낸 천황의 권위를 부풀려 일본뿐 아니라 국제사회에 그에 대한 존중을 강요하고 있다는 얘기를 했죠. 이런 생각 자체가 천황에 대한 신앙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유쾌하게 받아들여질 얘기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많은 사람들이 일본인이 무슨 생각을 하건 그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자신들의 역사를 어떻게 쓰건 그건 역시 그들의 권리 아닌가 같은 맥락에서 왜 다 지난 일을 자꾸 들춰서 미래를 불편하게 만드냐고 볼멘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내막을 들여다보아도 그게 왜 과거의 일로 끝나지 않는지 분명해질 겁니다. 과거사 청산이란 과거의 문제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과거의 잘못을 시인한다는 뜻은 다시 그러한 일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일본과 비교되는 독일은 나치의 만행을 시인하고 더 나아가 막대한 자금을 들여 배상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국가도 독일에 대한 경계를 풀고 통일을 저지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유럽 통합이라는 과감한 실험까지 할 수 있었던 거고요. 배상은 과거사 청산이라는 의미를 더욱 확실하게 해줍니다. 침략전쟁을 할 집단이 나타나지 못하게 어떤 조치를 취한다고 해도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법이죠. 상황이 바뀌면 언제 어디서든 침략전쟁을 감행하려는 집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실질적 배상을 해주는 관례를 만들어 놓는다는 것은 또 하나의 방지장치를 만들어 놓는 셈이 됩니다. 침략전쟁을 감행하려는 집단은 물론이고 그들이 속한 국가사회가 나중에 일이 어떻게 되건 자신들의 행위에 배상까지 해야 된다는 전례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게 되기 때문이죠. 이 배상에 대한 부담이 침략전쟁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배상 자체가 두고두고 후세에 교훈을 남겨주는 셈이죠. 독일은 바로 그런 조치를 취한 겁니다. 사실상 더 나올 게 없는 지금도 증거만 확보하면 배상을 해준다고 하니까 주변 국가들이 지금의 독일을 나치의 후예로 여기지 않는 거죠. 덕분에 유럽은 불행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통합까지 이룰 수 있는 거고요. 반면 일본처럼 나오면 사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동의 번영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전쟁을 치러야 했다면 별로 잘못한 게 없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잘못한 게 없으니 사과할 것도 없고요. 이건 지난 일을 반성할 줄 모르는 행태가 괘씸하다는 차원에서 그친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닥치면 언제든 같은 짓을 되풀이하겠다는 뜻이 되어버리는 거니까요. 더욱이 침략전쟁으로 이익을 얻을 만큼 얻고 나서 별로 잘못한 것도 없으니 뒷일은 모르겠다는 식으로 일이 처리되면 당한 쪽만 억울하게 됩니다.
이건 힘 있을 때 해먹을 만큼 해먹고 나중 일은 오리발 내미는 게 최선이라는 식의 인식을 후세에 남겨두게 되는 거고요. 실제로도 동아시아에서는 일이 그렇게 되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다 지난 과거사가 자꾸 반복해서 거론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을 일본 보수층이 주장하는 대로 대동아 공영권을 건설하기 위한 전쟁이라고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거듭된 생존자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난징 학살도 강제동원된 위안부도 없었고 과거에 잘못한 것도 없다는 주장이 어떻게 들릴지는 뻔하죠. 나중에라도 일본이 잘 되면 그때처럼 다른 나라를 머리 위에서 찍어 누르겠다는 말로밖에 들리지 않을 겁니다. 침략의 피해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집단에게 이런 식의 태도는 위협이나 다름없죠. 특히 가까운 과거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본 경험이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일본이 보여주는 행태가 막연한 불안이 아니라 생생한 현실일 수밖에 없고요. 일본에 대한 신뢰 같은 것이 생기면 그게 이상한 일일 겁니다. 일본이 잘 되는 것 자체를 꺼리는 사람이 많은 이유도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는 일본이 성공하는 것 자체를 무조건 싫어하는 정서도 있는 것 같네요. 심지어 일본 또는 일본인의 성공으로 이익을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덮어놓고 일본의 성공을 싫어하는 경향까지 있고요. 하다못해 스포츠에서만 해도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일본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한 덕분에 동양인도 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받아서 한국인 선수도 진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분명히 일본인의 성공에 덕을 본 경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인 선수가 성적 올리는 것은 배 아파하는 사람들 많았습니다. 두 선수가 절친한 팀 동료로 지낸다고 해도 그런 정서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한국인 선수가 등판한 경기에서는 팀 타자들이 신나게 때려주길 바라면서도 일본 선수가 등판하는 날은 똑같은 타자들이 죽을 쓰기 바라는 일도 많이 봤습니다. 이런 정서에서 국가대표끼리 붙기라도 하면 그야말로 난리 나죠. 극단적으로는 다른 나라에 다 져도 일본만 이기면 그 대회는 성공한 대회로 느끼는데, 반대로 일본한테 지면 우승을 하더라도 실패한 대회로 여기는 경향도 없지 않습니다. 별 이권이 걸리지 않은 스포츠의 이런 정도니 정치, 경제 같은 문제는 더 말할 필요도 없죠. 조건 실컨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앞선 나라는 일본이라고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 유럽처럼 아시아도 통합을 이루려면 어떠한 형태로든 일본이 주도적 역할을 해야 하겠죠. 하지만 정작 그런 말이 나오면 벌컥 화부터 낼 한국, 중국 사람들 많을 겁니다. 이러한 정서가 뿌리 박히게 된 데에는 물론 한국이나 중국에서 과거사 문제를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하는 사례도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국수주의 언론을 중심으로 일본에 대한 반감을 조장해 이용해 먹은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인 제공을 일본 측에서 한 건 분명하죠. 제정신 가진 사람이라면 장래 자신을 위협할 세력이 잘 되기를 바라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유엔 상임이사국에 진입하려는 일본의 시도를 앞장서서 도와주어야 할 이웃 한국, 중국이 눈에 불을 켜고 반대하게 되는 겁니다. 일본을 은근히 지원했던 초강대국 미국도 이런 반대에 슬그머니 지지를 철회하고 말았다네요. 일본 역시 중요한 현안을 앞두고 피해를 본 셈이죠. 그러고 보면 일본은 천황을 중심으로 한 기득권층의 권위 유지에 집착하느라고 현재는 물론 미래에까지 상당한 부담을 지고 있는 셈입니다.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한일 갈등도 그 뿌리는 바로 이런 맥락에서 나오는 겁니다. 현재 경제보복으로 이어지는 한국과 일본의 분쟁의 뿌리가 바로 과거사 처리 문제에서 시작되는 점 자체야 알만한 사람 다 아는 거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까지도 한국과 일본 국민 모두가 피해를 볼 분쟁, 전문용어로 치킨게임이 계속 벌어지는 원인을 제대로 밝히려는 시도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른바 우파 좌파 나뉘어서 자기 편한 논리만 편집해서 알리고 있을 뿐이죠. 자기들 패거리에 유리하게 이용해 먹기 위한 정치적 계산이 앞서서 만들어낸 정보가 국민들에게 제공되는 내용 대부분이라는 뜻이 될 겁니다. 이런 경향을 뒤집어서 말하면 적나라하게 사실을 밝히는 순간 양쪽에서 미움을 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사실을 말하려는 경우가 거의 없죠. 개인적으로는 얻을 거 없이 희생만 치르게 되는 셈이거든요. 그렇지만 이왕 뭐 미움받을 거 각오하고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내친 김에 여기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사 청산이 왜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고 있는지부터 짚어봐야 되겠죠. 주로 불거져온 문제는 사과와 배상인데 이거부터 확실하게 짚어보죠. 일본 측에서는 박정희 정권이 들어설 때 이미 배상 책임을 다한 것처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때 맺어진 한일협정을 살펴보면 그리 해석할 여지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른바 우파 쪽에서는 이걸 근거로 대한민국 측에서 일본에 다 끝난 일로 트집 잡는다고 몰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시 일본이 자기 나라 외환보유고의 반에 해당하는 금액을 내주면서 성의를 보였고, 대한민국도 그 자금으로 경제개발을 해서 지금 정도의 발전을 이루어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받을 만큼 받은 거 아니겠냐고 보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협정을 맺은 박정희 정권도 그렇게 비난받을 거 없다는 쪽으로 맥락을 잡게 됩니다. 이 논리만 쫓아가다 보면 일리가 전혀 없는 얘기 같지 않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논리가 우리 사회에는 더 위험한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일본이 성의를 보일 만큼 보인 것처럼 유도하는 논리부터 문제죠. 박정희 정권 때 맺은 한일협정으로 받은 금액이 당시 일본에 얼마나 부담스러운 것이었는지는 전문가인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게 식민통치 기간 동안 일본 제국주의 집단에 약탈당한 인적 물적 자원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이라는 점은 분명하죠. 물론 그렇기 때문에 약탈당한 액수만큼 일본에 받아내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그만큼 받아낼 수도 없고 당연히 주려고도 하지 않는다는 점은 분명하니까요. 진짜 문제는 다른 차원입니다. 일단 일본의 의도부터 제대로 짚어보아야 할 겁니다. 사실 현재 한일 분쟁을 비롯한 동아시아 갈등의 본질적 원인을 제공한 게 바로 일본 기득권층의 심보에서 나온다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테니까요. 그 심보는 사실 너무나 단순해서 인지상정 아니냐는 생각까지 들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자신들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 가급적 저렴하게 배상과 사과를 해치우고 묻어버리자는 거죠. 이게 나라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누구나 남에게 피해를 입힌 쪽에서 우선적으로 떠올리는 발상이니까 이상하다고는 할 수 없을 겁니다. 근데 일본 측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사실 인간 사회 대부분이 그런 실정이니까 당연하다 친다 하더라도 입장을 바꿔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얘기는 달라지죠. 공공연한 비밀 같은 얘기지만 일본인이 아닌 사람들 입장에서 알고 보면 기분 나쁠 테니까요. 여기서 우리 사회 일각에서 일본의 이런 행각을 비호해주는 이유가 의문점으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이른바 토착 왜구적인 발상이 무엇 때문에 생겨나느냐는 문제로 연결되니까요. 그런데 얘기가 좀 길어지죠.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요즘 갈등에 대처하는 우리 사회의 문제와 연결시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불편한 역사였습니다.